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 1. 소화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바닥면적 100제곱미터마다 1단위 이상의 능력 단위를 기준으로 설치할 것. 아파트 등의 경우 각 세대 및 공용부마다 설치할 것. 아파트 등의 세대 내에 설치된 보일러실이 방화구획되거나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등 소화 설비 중 하나가 설치된 경우에는 능력 단위 외의 부속 용도별로 사용되는 부분에 대하여는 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를 추가하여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아파트 등의 경우 소화기의 감소 규정을 적용하지 않을 것. 2. 주거용 주방 자동소화장치는 아파트 등의 주방에 열원의 종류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하고 열원을 차단할 수 있는 차단장치를 설치해야 한다. 옥내 소화전 설비. 1. 호스릴 방식으로 설치할 것. 2. 복층형 구조인 경우에는 출입구가 없는 층의 방수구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3. 감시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할 것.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스프링클러 설비. 1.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사용하는 아파트 등은 기준개수 10개에 1.6 세제곱미터를 곱한 양 이상의 수원이 확보되도록 할 것. 다만 아파트 등의 각 동이 주차장으로 서로 연결된 구조인 경우 해당 주차장 부분의 기준개수는 30개로 할 것. 2. 아파트 등의 경우 화장실 반자 내부에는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으로 배관을 설치할 수 있다. 다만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 내부에 항상 소화수가 채워진 상태를 유지할 것. 3. 하나의 방호구역은 2개 층에 미치지 아니하도록 할 것. 다만 복층형 구조의 공동주택에는 3개 층 이내로 할 수 있다. 4. 아파트 등의 세대 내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는 경우 천장, 반자, 천장과 반자 사이, 덕트, 선반 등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스프링클러 헤드까지의 수평거리는 2.6m 이하로 할 것. 5. 외벽에 설치된 창문에서 0.6m 이내의 스프링클러 헤드를 배치하고 배치된 헤드의 수평거리 이내의 창문이 모두 포함되도록 할 것. 다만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창문에 드렌처 설비가 설치된 경우 창문과 창문 사이의 수직 부분이 내화 구조로 90cm 이상 이격되어 있거나 기준에서 정하는 구조와 성능의 방화판 또는 방화유리창을 설치한 경우 발코니가 설치된 부분. 6. 거실에는 조기 반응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할 것. 7. 감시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할 것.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8. 건축법 시행령 제46조 제4항에 따라 설치된 대피 공간에는 헤드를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9. 세대 내 실외기실 등 소규모 공간에서 해당 공간 여건상 헤드와 장애물 사이에 60cm 반경을 확보하지 못하거나 장애물 폭의 3배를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살수방해가 최소화되는 위치에 설치할 수 있다. 물분무 소화설비. 1. 물분무 소화설비의 감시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해야 한다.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포소화설비. 1. 포소화설비의 감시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해야 한다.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5개 소화전설비. 1. 기동장치는 기동용 수압 개폐장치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성능이 있는 것을 설치할 것. 2. 감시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할 것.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자동화 재탐지 설비. 1. 아날로그 방식의 감지기, 광전식 공기흡입형 감지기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기능, 성능이 인정되는 것으로 설치할 것. 2. 감지기의 신호처리 방식은 자동화 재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 제3조의 2에 따른다. 3. 세대 내 거실에는 연기감지기를 설치할 것. 4. 감지기 회로 단선 시 고장 표시가 되며 해당 회로에 설치된 감지기가 정상 작동될 수 있는 성능을 갖도록 할 것. 비상방송설비. 1. 확성기는 각 세대마다 설치할 것. 2. 아파트 등의 경우 실내에 설치하는 확성기 음성입력은 2W 이상일 것. 피난기구. 1. 피난기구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아파트 등의 경우 각 세대마다 설치할 것. 피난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피난기구를 설치하는 개구부는 동일 직선상이 아닌 위치에 있을 것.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하나의 관리주체가 관리하는 공동주택 구역마다 공기안전매트 1개 이상을 추가로 설치할 것. 2. 각복도식 공동주택 또는 수평 또는 수직 방향의 인접세대로 피난할 수 있는 아파트는 피난기구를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3. 승강식 피난기 및 하향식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가 방화구획된 장소에 설치될 경우에는 해당 방화구획된 장소를 대피실로 간주하고 대피실의 면적 규정과 외기에 접하는 구조로 대피실을 설치하는 규정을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
유도등. 1. 소형 피난구 유도등을 설치할 것. 다만 세대 내에는 유도등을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2. 주차장으로 사용되는 부분은 중형 피난구 유도등을 설치할 것. 3. 비상문 자동 개폐장치가 설치된 옥상 출입문에는 대형 피난구 유도등을 설치할 것. 연결 송수관 설비. 1. 방수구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층마다 설치할 것. 다만 아파트 등의 1층과 2층에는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아파트 등의 경우 계단의 출입구로부터 5m 이내에 방수구를 설치하되 그 방수구로부터 해당 층의 각 부분까지의 수평거리가 50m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방수구를 추가로 설치할 것. 상구형으로 할 것. 다만 아파트 등의 용도로 사용되는 층에는 단구형으로 설치할 수 있다. 송수구는 동별로 설치하되 소방 차량의 접근 및 통행이 용이하고 잘 보이는 장소에 설치할 것. 2. 펌프의 토출량은 분당 2400리터 이상, 계단식 아파트의 경우에는 분당 1200리터 이상으로 하고 방수구 개수가 3개를 초과, 방수구가 5개 이상인 경우에는 5개 하는 경우에는 1개마다 분당 800리터, 계단식 아파트의 경우에는 분당 400리터 이상을 가산해야 한다. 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 1. 소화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바닥 면적 100제곱미터마다 1단위 이상의 능력 단위를 기준으로 설치할 것. 아파트 등의 경우 각 세대 및 공용부마다 설치할 것. 아파트 등의 세대 내에 설치된 보일러실이 방화구획되거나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등 소화 설비 중 하나가 설치된 경우에는 능력 단위 외의 부속 용도별로 사용되는 부분에 대하여는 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를 추가하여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아파트 등의 경우 소화기의 감소 규정을 적용하지 않을 것. 2. 주거용 주방 자동소화장치는 아파트 등의 주방에 열원의 종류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하고 열원을 차단할 수 있는 차단장치를 설치해야 한다. 옥내 소화전 설비. 1. 호스릴 방식으로 설치할 것. 2. 복층형 구조인 경우에는 출입구가 없는 층의 방수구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3. 감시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할 것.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스프링클러 설비. 1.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사용하는 아파트 등은 기준개수 10개에 1.6 세제곱미터를 곱한 양 이상의 수원이 확보되도록 할 것. 다만 아파트 등의 각 동이 주차장으로 서로 연결된 구조인 경우 해당 주차장 부분의 기준개수는 30개로 할 것.
2. 아파트 등의 경우 화장실 반자 내부에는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으로 배관을 설치할 수 있다. 다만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 내부에 항상 소화수가 채워진 상태를 유지할 것. 3. 하나의 방호구역은 두 개 층에 미치지 아니하도록 할 것. 다만 복층형 구조의 공동주택에는 3개 층 이내로 할 수 있다. 4. 아파트 등의 세대 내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는 경우 천장, 반자, 천장과 반자 사이, 덕트, 선반 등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스프링클러 헤드까지의 수평거리는 2.6m 이하로 할 것. 5. 외벽에 설치된 창문에서 0.6m 이내의 스프링클러 헤드를 배치하고 배치된 헤드의 수평거리 이내의 창문이 모두 포함되도록 할 것. 다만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창문에 드렌처 설비가 설치된 경우 창문과 창문 사이의 수직 부분이 내화 구조로 90cm 이상 이격되어 있거나 기준에서 정하는 구조와 성능의 방화판 또는 방화유리창을 설치한 경우 발코니가 설치된 부분. 6. 거실에는 조기 반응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할 것. 7. 감시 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할 것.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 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8. 건축법 시행령 제46조 제4항에 따라 설치된 대피 공간에는 헤드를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9. 세대 내 실외기실 등 소규모 공간에서 해당 공간 여건상 헤드와 장애물 사이에 60cm 반경을 확보하지 못하거나 장애물 폭의 3배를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살수방해가 최소화되는 위치에 설치할 수 있다. 물분무 소화설비. 1. 물분무 소화설비의 감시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해야 한다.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포 소화설비. 1. 포 소화설비의 감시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해야 한다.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5개 소화전설비. 1. 기동장치는 기동용 수압 개폐장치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성능이 있는 것을 설치할 것. 2. 감시제어반 전용실은 피난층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할 것. 다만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또는 관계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한 장소에 감시제어반 전용실을 설치할 경우에는 지상 2층 또는 지하 2층에 설치할 수 있다. 자동화 재탐지 설비. 1. 아날로그 방식의 감지기, 광전식 공기흡입형 감지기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기능, 성능이 인정되는 것으로 설치할 것.
2. 감지기의 신호처리 방식은 자동화 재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 안전성능 기준 제3조의 2에 따른다. 3. 세대 내 거실에는 연기감지기를 설치할 것. 4. 감지기 회로 단선 시 고장 표시가 되며 해당 회로에 설치된 감지기가 정상 작동될 수 있는 성능을 갖도록 할 것. 비상방송설비 1. 확성기는 각 세대마다 설치할 것. 2. 아파트 등의 경우 실내에 설치하는 확성기 음성입력은 2W 이상일 것. 피난기구 1. 피난기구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아파트 등의 경우 각 세대마다 설치할 것. 피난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피난기구를 설치하는 개구부는 동일 직선상이 아닌 위치에 있을 것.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하나의 관리주체가 관리하는 공동주택 구역마다 공기안전매트 1개 이상을 추가로 설치할 것. 2. 각복도식 공동주택 또는 수평 또는 수직 방향의 인접세대로 피난할 수 있는 아파트는 피난기구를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3. 승강식 피난기 및 하향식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가 방화구획된 장소에 설치될 경우에는 해당 방화구획된 장소를 대피실로 간주하고 대피실의 면적 규정과 외기에 접하는 구조로 대피실을 설치하는 규정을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 유도등 1. 소형 피난구 유도등을 설치할 것. 다만 세대 내에는 유도등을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2. 주차장으로 사용되는 부분은 중형 피난구 유도등을 설치할 것. 3. 비상문 자동 개폐장치가 설치된 옥상 출입문에는 대형 피난구 유도등을 설치할 것. 연결 송수관 설비 1. 방수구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층마다 설치할 것. 다만 아파트 등의 1층과 2층에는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아파트 등의 경우 계단의 출입구로부터 5m 이내에 방수구를 설치하되 그 방수구로부터 해당 층의 각 부분까지의 수평거리가 50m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방수구를 추가로 설치할 것. 상구형으로 할 것. 다만 아파트 등의 용도로 사용되는 층에는 단구형으로 설치할 수 있다. 송수구는 동별로 설치하되 소방 차량의 접근 및 통행이 용이하고 잘 보이는 장소에 설치할 것. 2. 펌프의 토출량은 분당 2400리터 이상, 계단식 아파트의 경우에는 분당 1200리터 이상으로 하고 방수구 개수가 3개를 초과, 방수구가 5개 이상인 경우에는 5개 하는 경우에는 1개마다 분당 800리터, 계단식 아파트의 경우에는 분당 400리터 이상을 가산해야 한다.